저희 그 옛날에 리얼리티에서 한 적 있잖아요.
응, 맞아.
그때 아린이가 같이 있었잖아요. 사실 그 오마이걸 캐스트에는 그게 안 나왔는데 아린이가 거기 올라가서 한 삼십 분 동안 계속
한 시간 아니야. 한 시간
한 시간인가? 한 시간 저희도 처음에는 밑에서 계속 그냥 이렇게
아린아 화이팅! 어서와! 아린아! 막 이러다가 한 시간 동안 내내 그러니까 아린이한테 무슨 일이 있나 싶었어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아니 나는 그 자리에 직접 있었어. 난 네 번째 순서여가지고.
그거 원래 맞아. 그거 원래 번지 안 하는 팀은 차에서 기다리는 걸로 정리가 됐어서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무 안 안 뛰어내려서 우리가 내려가지고
너무 우리 내려서
그래서 아린이가 결국에는 뛰었잖아요.
아린아
아린이가 뛰었는데 뛰 내리면서 싫어!
아니 아린이가 이렇게 발버둥을 막 치더라고.
근데 그, 그 뒤로는 아린이가 대견하면서도 그 싫어가 너무 웃기면서 뭔가 또 저 어린 나이에 뛰는 게 또 안쓰럽기도 하면서
맞아. 맞아. 이게 딱, 딱 뛰었을 때 그런데 갑자기
이게 들려.
고개를 절레절레.